자, 두 번째는 앞에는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한 거고요. 뒷부분은 그럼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예요. 첫 번째로 보안과 통제를 위해서 어떤 걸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보 시스템 통제를 어떻게 하고 정책을 어떻게 세울 거고 뭐 이런 내용들인데 주로 정책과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뒤에 가서는 이거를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옵니다. 앞부분은 정책적인 내용이라서 뭐냐면 기업에 가면 보안 정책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규칙들을 정해놓고 하는 겁니다. 시스템적으로. 그 내용에 대해서 나온 겁니다. 자, 정보 시스템을 통제하는 거는 이제 수동으로 통제하는 게 있고요. 자동으로 통제하는 것도 있고, 당연히 있겠죠. 그 다음에 일반 통제, 응용 통제라는 게 있어요. 일반 통제라는 건 뭐냐면은 전반적인 내용이에요. 전반적으로 기업의 정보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제일 밑에 보면 나와 있죠. 소프트웨어 또는 하드웨어 통제 또는 컴퓨터 OS 통제, 데이터 보안 통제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뒤에 응용 통제는 뭐냐면 각각의 specific하게 이제 들어가 있는 내용들에 대한 통제입니다. 주로 입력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지. 그러니까 앞에는 제너럴하게 돼 있는 통제를 나타내 주는 거고, 응용 통제는 이제 그거보다는 더 깊게 들어가서 어떻게 통제를 하느냐예요. 통제라는 게 뭘까요? 여기서 얘기하는 통제는 뭐죠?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회사 갔는데 여러분들 보안 등급에 따라서 데이터에 접속할 수 있는 권한이 틀려요. 뭐냐면 누구는 뭐만 접속할 수 있고, 여러분들 영화 보면 나오잖아요. 보안 등급에 따라서 자기가 접속할 수 있는 데이터가 따로 정해져 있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무슨 뭐 CIA나 이런 거 보면은 그런 식으로 보안 통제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위험도 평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극히 드물어요. 큰데 아니면은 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내용이 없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사용자 오류에 따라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이제 평가를 해서 무슨 위험이 발생하는지를 평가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정책적으로 이렇게 권한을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신원관리라는 것도 있고, 권한에 대한 정책, 누구를 어떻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사람한테는 어디 데이터를 접속할 수 있고 권한이 있고 없고 이렇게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정책적으로 세워놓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운영해 주는 거죠. 이런 걸 정책이라 그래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원관리 시스템에 따라서 누구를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죠. 밑에 보면 이제 있죠. 데이터 필드 제한에서 누구는 어디까지 접속이 가능할 수 있다. 조회 수정만 하고, 또는 누구는 업데이트까지 하고, 누구는 입력까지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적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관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이 안 발생하면 좋지만 일이 발생하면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최소한도로 해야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 그 문제 발생한 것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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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해야 된다라는 거를 계획을 세워놓습니다. 그걸 재난관리라 그래요. 똑같이. 우리가 저기 환경적으로 재난관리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정보 시스템에서도 재난관리 해주는 게 있어요. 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은행이 뭐 어디가 뚫렸다 그러면 누구한테 제일 먼저 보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거를 다 시나리오를 만들어 놔요. 발생하든 안 하든 일단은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제 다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이 보안 시스템에 딱 했는데 어떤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대로 안 했다. 그러면 징계를 먹는 거예요. 요대로 하라 그랬는데도 안 하면은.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하고, 비즈니스 연속성 계획이라는 거는 뭐냐면 계속 ongoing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년 한 번씩 감사를 해요. 감사를 해서 뭘 하냐면 로그 감사를 하는 것도 있어요. 정보 시스템 같은 경우에 누가 접근을 했는데 이 사람이 과연 제대로 이렇게 자기 시스템에 혹시 자기가 권한이 없는데 접속한 게 아니냐? 보면 컴퓨터들 보면 컴퓨터 고유 번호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MAC address라는 게 있거든요. MAC address라는 건 여러분들 랜카드에 보면은 고유 번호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시스템적으로 이게 다 check가 가능합니다. checking이. 그래서 어떤 특정한 컴퓨터에서 어느 파일에 접속했는지 어느 시스템에 접속했는지가 다 나와요. 또 그 시스템에 접속을 했는데 이런 거죠. 어느 컴퓨터에서 접속을 했는데 원래 그 사람이 만약에 사원이에요. 근데 자기가 접속하지 말아야 될 곳에 접속이 돼 있는 거예요. 그게 파악이 되다 그러면 유추하는 거죠. 이 사람이 진짜 거기서 쓴 거냐? 아니면은 누구 다른 사람이 거기 와서 비밀번호를 자기 걸 넣어서 썼느냐. 이제 이런 것까지 체크를 하는 거죠. 그렇게까지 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감사를 쭉 해서 보안상의 문제가 없었는지 해킹은 안 당했는지 이런 것들을 쭉 해주는 게 감사예요. 감사 역할이 그거죠. 여러분들 회계 감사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한 게 진짜 제대로 했는지를 누군가 제3자가 와서 또 검사하잖아요. 감시하죠. 그런 걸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MIS 정보 시스템도 그런 걸 다 감사하게 돼 있습니다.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기회가 있었는데 뭐가 어떻게 됐다라는 걸 감사 보고서를 쓰게 되죠. 회계 감사 보고서도 쓰듯이 이런 정보 시스템도 이런 감사 보고서가 있어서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적게 돼 있어요.